나는 예민한 내가 싫었습니다. 별거 아닌 말에도 상처받고 상대가 아무 말 안 해도 혹시 나 때문에 화났나? 눈치 보느라 하루가 다 갑니다. 사람 만나는 게 너무 힘들고 혼자 있어도 마음이 복잡합니다. 근데 사실 예민한 건 잘못이 아닙니다. 남들이 못 느끼는 걸 더 빨리 느끼는 능력이니까요. 문제는 그 예민함이 나를 자꾸 흔든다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먼저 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야 합니다. 마음이 단단하면 남의 기분이 보여도 흔들리지 않습니다. 남 눈치를 덜 보게 되고 내 감정도 내가 지킬 수 있게 됩니다. 이걸 가능하게 하는 게 공부입니다. 공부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. 좋은 말, 좋은 강의를 듣고 내 생각을 바꾸는 게 시작이에요. 내 안이 단단해지면 신경이 예민해도 그게 나를 괴롭히지 않습니다. 예민한 성격 때문에 너무 힘들다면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내 마음 공부 시작해보세요. 조금씩이라도 계속하면 분명 달라집니다. 그게 진짜 내 편이 되어주는 힘입니다.